정부가 양자컴퓨터, 양자통신, 양자센싱으로 대표되는 차세대 양자기술 개발에 본격적인 투자에 나섭니다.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26일 국가연구개발사업평가 총괄위원회를 열고 양자과학기술 플래그십 프로젝트의 사업계획 적정성을 최종 확정했습니다. 해당 프로젝트는 2032년까지 8년간 총 6,454억 원을 투입해 다음과 같은 양자기술을 개발한다는 목표입니다. 특히 국내 R&D 최초로 오류 정정 기능을 탑재한 양자 프로세서 개발에도 도전합니다. 오류 정정 기술은 큐비트가 늘어날수록 발생하는 정보 오류를 보정하는 핵심 기술로 실용적인 양자 컴퓨팅의 필수 요소입니다. 당초 과기정통부는 총 9,960억 원 규모의 예산을 요청했지만 1단계 예산은 6,454억 원으로 확정됐습니다. 2단계 계획은 향후 성과를 기준으로 지원 규모가 조정될 예정입니다. 같은 날 산업통상자원부의 수소환원제철 실증 기술개발 사업도 5년간 8,146억 원 규모로 확정됐습니다. 이는 탄소중립 철강 생산을 위한 핵심 기술입니다. 이 밖에 5개 부처 6개 R&D 사업이 고유임무 계속사업 예타제도 첫 적용 사례로 통과됐습니다. 여기에는 반도체, 디지털 미디어, 재난관리, 환경기술 등 분야가 포함됐습니다. 미래 과학기술 주도권을 쥐기 위한 선진국 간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습니다. 정부의 양자기술 투자가 한국의 기술 주권 확보와 글로벌 선도국 도약의 기반이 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.